안에 도발을 쌓아서, 도발을 해서 어그로 좀 쌓아놔야.
오프닝에 도발을 해 그냥.
5, 4, 3, 2, 1.
이거 약간 딜 세팅으로 하고 있으니까.
4, 3, 2, 1.
좋아.
이게 맞네, 이게. 이게 맞는 것 같다, 지금.
바닥 조심. 그거 어디 갔냐?
아, 도발.
아,
미스다.
뭐하냐? 어? 차단 지원. 진동? 아,
제가 3종 맞을게. 어, 죽었네.
5, 3, 2, 바닥 조심. 바로 어디 가냐?
어, 이쪽, 이쪽, 이쪽.
저렇게 페이크가 씨.
말해주고.
2조. 드루킹 화내잖아, 파파.
4, 3, 2, 1.
잠깐 헷갈렸어.
또 2조.
반대편으로. 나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4종.
그럼 이 코스로 쳐줄게.
다음 심연의 일격 도발 한 번만 해줘요. 안 하면 저 죽어요.
아, 차단 꼬였다 이거. 아닌가? 3번이 2번 봐. 4번이 3번 보고. 너 왜 뭐냐? 도발한 거냐?
응?
이러면은 계속 쌓이잖아 서로.
어, 님 안 돼?
차단 보여.
응, 됐잖아.
어, 지워졌구나. 세 번째 줄 차단.
이 자리에 방송탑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도발할게요.
바닥 조심. 가운데로 가고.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음.
이거
채찍
너무 늦는데? 턴?
됐어.
3조 들어오죠.
4, 3, 2, 1.
3조. 반대편.
바로
차단 봐줘. 차단. 저쪽 좀 안 잡히는데. 3조가 잘 안 잡히네.
제가 안으로 갈게요, 저.
잘 넣은 것 같고. 차단 지금, 차단만 잘 봐줘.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드로킹 살겠지?
반대편에 있는 거 차단 되나? 어,
고문 더럽게 돼.
도발할게요.
바닥 조심. 이제 4조만 성공하면 돼요, 형들. 침착하게 차세요. 죽탱이. 4조 들어갈 준비.
4, 3, 2, 1.
조금만 벽 쪽으로 와주지.
오케이.
4조. 할 수 있다.
차야 되는데, 슬슬.
차단 지원. 4조 무조건 성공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차단이랑 할 거 해요. 딜이랑.
차단 지원. 고문 조심. 차단 봐줘야 돼, 원거리들 차단. 차단.
끝났어.
끝나고 붙여줄게. 저거 양권 조심. 저 거북사, 아, 진동구 저주 깔았어요.
오, 진동고.
차단 봐줘. <coughs> 이거 세 번째 거로 바로 이어서 갈게. 차단 지원해줘, 밀리드.
저발할게요.
저 전발 빠르게.
왔어요. 그래서 님이 이제 필요 없을 듯?
필요 없을 것 같군. 5조 안 들어가도 마무리 될 거니까 마무리 하죠 이제. 여유 있게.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존나 멀어.
존나 멀어요. 채찍 알아서 조심할게. 밀면 될 듯. 5조. 어디까지 가니? 왜 이동하는 거야?
채찍 있었어.
아, 5조 들어가긴 들어가야 될 수도 있거든? 2%인데 아니다, 안 들어가도 될 것 같다. 혹시 모르니까 머리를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멍청하게.
끝났잖아요.
오케이. 쉬운 네임드.